예, 우리 민법 천백십사 조는 상속 개시 전 일 년간의 행해진 증여에 한해서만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으로 삼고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 년이 넘은 증여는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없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물으시기도 하고, 상속세 같은 경우는 십 년 동안 증여된 부분에 대해서만 상속세를 부과하기 때문에 십 년이 넘은 경우에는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또한 지금 사례와 같이 며느리나 사위와 같이 상속인은 아닌 사람에게 증여를 한 경우에는 과연 어떻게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해야 되는지도 많이 질문을 하고 계신데요. 원칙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며느리나 사위는 공동상속인이 아니고요. 공동상속인이 아닌 자에 대해서 한 증여는 일 년간, 사망 개시 전 일 년간의 행해진 증여만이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공동상속인인 경우에는 생전의 모든 기간의 증여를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포함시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례를 보면 육 개월 전에 며느리에게 아파트를 증여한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사망으로부터 일 년이 안 된 기간이기 때문에 며느리가 상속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며느리에 대해서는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사례는 육 개월 이내의 증여였기 때문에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 사망하기 일 년 이전에 며느리나 사위에게 증여를 한 경우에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못하는 거냐? 이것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법 천백십사 조는 제삼자의 경우에는 사망 전 일 년의 증여에 대해서만 유류분 반환 청구의 기초대상 재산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최근 판례들이 실질적으로 공동상속인에게 증여한 것과 동일한 효과를 나타내는 경우에는 이 경우에도 며느리, 사위 또는 손자녀에게 증여한 부분은 공동상속인에게 증여한 것과 동일한 것으로 보아서 생전의 증여기간을 불문하고 모두 유류분 산정의 기초대상 재산으로 보아서 유류분 반환 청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예, 일 년이라는 것이 그렇게 되면 의미가 없느냐는 말씀이신데, 사실 요즘 실무에서는 이제 유류분 산-, 반환 청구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조정위원분들이 손자녀나 사위, 며느리에게 증여된 부분을 공동상속인에게 증여된 것과 동일하게 보고 조정안을 마련하거나 양 당사자에게 조정을 권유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일 년이란 기간이 특별하게 요즘에는 문제가 되고 있지 않은 경우가 다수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행한 사건에서 그 미국에 계신 분이셨는데요.
그러니까 한국에 오랫동안 머물고 계시지 못하다 보니까 큰아들의 큰 며느리셨는데 둘째 아들의 둘째 며느리가 이제 시부모님께 어, 예쁜 짓을 많이 해서인지 잘 보여서인지 그 거액의 부동산을 상, 그 증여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미 상속이 개시되기 전 한 오 년 전쯤에 증여를 받으신 상황이었는데요. 이 경우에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최초에는 제삼자에 대한 증여여서 유류분 반환 청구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문제를 삼으셨었는데, 저희 쪽에서 사실상 실질적으로 공동상속인인 아들에게 증여한 것과 둘째 아들에게 증여한 것과 동일한 효과를 가져온다는 점과 천백십사 조 후문을 보면 그 유류분 권리자의 권리를 침해할 것을 알고 증여를 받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 년간이라는 기간 제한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강조해서 실제로 며느리에 대한 증여 부분을 유류분 반환 청구의 대상으로 보아서 판결을 받은 바 있습니다.